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복된 주님의 날 예배 자리에서 함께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나게 돼서 기쁘고, 이 시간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 넘치는 복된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990년대 들어서면서 한국 교회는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교인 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가 없어지는, 폐지되는 교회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감리교에서도 2015년에 한 45개 정도의 교회가 폐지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교회의 큰 도전과 변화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이런 상황으로 인해 교회가 단지 성장이 아닌 건강하고 바른 교회, 참된 교회, 거룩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야 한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진정한 교회, 그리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져야 할 사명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고 생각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수적으로만 생각한다고 하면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해마다 해마다 계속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온 지 올해가 11년 차, 담임 목사 11년 차이지만 지난 11년 동안 우리 교회 새로 오신 분들은 기존 성도님들보다 숫자가 더 많습니다. 숫자적으로 보면 배가 성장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모습에 안주하거나 자만하거나 스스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단순한 성장이 아닙니다. 우리는 진지하게 물어봐야 합니다. 과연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의 교회인가? 우리 교회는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인가? 바르고 진정한 교회, 거룩한 교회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대적인 요청이며 말씀의 요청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힘써야 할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1+1 전도 축제를 시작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7주간 전도 축제를 진행합니다. 아하, 전도 축제, 총동원주일, 전도대회, 무슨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지는 그러한 운동. 겉으로 보면 이러한 전도 축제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모으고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끌어오기 위한 그러한 식상한 전도 운동으로 보일지 모릅니다. 단지 교회가 으쌰으쌰하면서 단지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으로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1+1 전도 축제는 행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교인 수를 늘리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교회로 변화되기 위한 운동입니다. 우리 교회가 본질을 회복하기 위한 운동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도의 본분을 회복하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운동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일이 아닙니다. 7주간 우리가 기한을 정해놓고 전도 축제를 하지만 7주 동안에 완성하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1년, 5년, 7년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정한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기 위한 결단과 헌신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가 무엇입니까? 전도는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전도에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별히 전도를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도는 그러한 분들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땅한 일입니다. 만약 전도합시다, 전도하자, 아멘 아멘 한다 하더라도 나는 그 중에 한 사람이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고 하면 우리는 성도로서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사명을, 직분을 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그것은 그 안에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될 때 그는 거듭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과 같은 복된 존재로 바뀌었습니다. 죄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본적은 천국으로 바뀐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자가 된 것이죠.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해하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 일이 바로 이것이죠. 바로 이것을 가리켜 사도 바울은 새로운 존재, 거듭난 존재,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존재에게 주어진 직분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죄의 자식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는 화해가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제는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말씀합니다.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은 원래 구약 성경에서는 제사장의 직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 사함을 받기 위해 제물을 가지고 와서 잡아주면 제사장이 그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중재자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와 회복을 가져왔습니다. 제사장은 중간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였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화목케 하는 직분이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제사장과 같은 직분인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함받은 민족이요 왕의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국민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동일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왕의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왕의 제사장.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제사장이 되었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그 구원의 소식을 선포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처럼 놀라운 삶이 있다는 것을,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천국이 우리의 나아갈 본적이며 내가 갈 곳이라고 하는 것을, 이 복된 소식을 전해줄 그러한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에게는 화목케 하는 직분, 하나님과 화해하는 자리로 불러들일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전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도지요. 그렇다고 하면 전도는 화목케 하는 이 놀라운 생명의 소식을 전하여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놀라운 생명을 선포하는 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위대한 사명, 화목케 하는 직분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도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히 드러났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은 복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을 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는 사랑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도는 사랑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전도는 사랑입니다. 전도는 한 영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없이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전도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율법을 두 가지로 요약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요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1+1 전도 축제를 하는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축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축제. 1+1 축제는 누군가를 먼저 교회로 데려오는 것이 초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열매일 뿐입니다. 1+1 전도 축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향한 내 사랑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향해 내 삶을 드리며 헌신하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삶에 헌신하는 축제가 1+1 전도 축제입니다. 또한 이것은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축제입니다. 내가 정말 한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놀라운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앞선 전도를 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 전도 축제의 초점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우리가 새롭게 헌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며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러한 성도들이 모일 때 우리 교회가 진정한 교회, 참된 교회, 거룩한 교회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랑을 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빠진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을 빼고 전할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의 삶, 바로 그것을 위해서 축제를 시작한 것입니다. 교회는 유람선이 아닙니다. 유람선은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즐깁니다. 거기서 즐겁게 먹고 마시고 노래하고 또 구경하고 하면서 유람선을 타고 갑니다. 일하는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이죠. 교회는 유람선이 아닙니다. 몇몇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대부분은 그저 유유자적 노는 그러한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군함과 같아요. 군함에 있는 모든 병사들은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임무를 한결같이 완수합니다. 단 한 사람도 노는 사람이 없습니다. 건강한 교회, 살아있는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사랑의 삶에 똑같이 헌신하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이 생명을 전하는 이 일에 똑같이 헌신하는 거예요. 건강한 교회, 그렇게 되면 강한 교회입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생명력을 가지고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처럼 세상 가운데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매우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양편 모두의 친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양편의 친구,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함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하고 깊은 관계를 세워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될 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양편의 다 친구가 될 때 그 사이에서 우리는 진정한 화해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지만 그 자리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시며 치유하시며 회복하시며 새롭게 하시며 삶의 소망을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음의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면 바로 예수님처럼 화해자의 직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양쪽과 아주 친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내는 이 삶이 우리를 진정한 전도자로 세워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1+1 전도 축제를 통해서 내 삶을 점검하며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지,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에 대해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복음의 사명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려고 무엇이든 다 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헌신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헌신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함에 전도의 헌신이 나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최고의 것을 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기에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잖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에게 가장 좋은 것, 복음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전도 축제는 사랑의 삶을 위한 축제입니다. 우리는 이번 전도 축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사랑의 삶을 통해 위대한 전도자로 헌신하게 되는 그런 복된 축제의 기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전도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전도자가 되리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실 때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전도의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전도의 열정, 전도의 능력, 전도의 대상, 전도자가 전도를 받은 사람이 마음을 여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님이 하시는 그 일의 기쁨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전도의 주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전도의 부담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전도해서 누군가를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나는 말 주변이 없어요. 나는 굉장히 내성적이라 사람 앞에 뭐 말하는 거 정말 힘들어요. 그렇죠? 내가 하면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주체가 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용기를 주시고 전도할 마음을 주시고 전도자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열매를 맺게 주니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사도 바울도 전도할 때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말씀합니다. 나의 말과 나의 설교는 지혜에서 나온 그럴듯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나타낸 증거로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위대한 복음의 설교가 자신의 지혜에서 나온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위대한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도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겠다는 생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일하시도록 우리가 순종하고 헌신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열매는 하나님이 맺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열매에 대한 부담도 가질 필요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전도할 대상자를 한 명 정할 것입니다. 그러나 7주가 끝나고 마지막 2주 동안 우리는 초청주일로 지킬 텐데 그때 그분이 올 수도 있고 못 올 수도 있어요. 오지 못했다 하면은 실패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겼다고 하면 성공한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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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며 섬기며 놀라운 전도의 열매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하는 데 대해서 부담을 갖지 말고 오히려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여러 선생님들이 있어요. 초등학교 선생님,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 또 학원의 선생님들, 아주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요. 근데 누가 공부를 잘하죠? 선생님들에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어떤 학생이 공부를 잘하나요? 뻔합니다. 100% 제가 답을 줄 수 있어요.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 잘합니다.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 잘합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공부 안 하면 공부 못합니다. 뭐 벼락치기를 하든 어떻게 하든 공부를 해야 공부를 잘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렇다면 물어보겠습니다. 누가 전도를 잘하죠? 네, 그렇습니다. 전도하는 사람이 전도를 잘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다 전도 잘할 수 있습니다. 전도하면 전도 잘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우리 여선교에서 또 속해서 이렇게 전도하는 그룹이 있는데 처음에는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쭈삣쭈삣하고 심지어 뭐 이렇게 전도지랑 주는 것도 너무 부끄럽고 막 그런데 아주 몇 번 몇 번 이렇게 하면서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해보니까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주고 싶습니다. 물론 상대방은 우리에게 면박 줄 수도 있고 우리를 아주 부끄럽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전해주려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하면 설령 상대방이 몰라준다 하더라도 당당하죠. 우리는 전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전도하면 누구나 다 전도를 잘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1+1 전도 축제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축제이며 이웃을 사랑하는 축제입니다. 어쩌면 오늘 전도 대상자를 정할 때 누구를 정할까? 전혀 예기치도 않은 사람이 떠오를지 모릅니다. 정말로 미운 사람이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왜 그 사람이 떠올랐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 사랑해 주라고 떠올린 것 같아요. 용서해 주라고 떠올린 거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전도 축제를 시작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야, 그래. 내가 누구를 데려와야 한다는 부담감이 아니라 그런 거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면 내 삶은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화해자의 직분의 삶을 사는 것이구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소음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소음으로 느껴집니까? 교회가 이 세상에서 소음의 소리를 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교회 가는 거 싫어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조차 싫어합니다. 왜 싫어할까요? 사랑 없이 전도하기 때문입니다. 사랑 없이 소리내기 때문에 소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한다면 그것은 소음이 아니라 소망이 될 것입니다. 한번 우리 삶에 좀 그런 변화를 경험하면 좋겠어요. 더 이상 나는 세상에서 문제거리가 아니라 소음거리가 아니라 정말 세상에 기쁨을 주는, 소망을 주는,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진정 거룩한 주님의 제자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자랑스럽고 뿌듯한 것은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리고 누군가가 나의 그 사랑을 알기 시작하게 되면 거기서 놀라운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앞으로 7주간 우리는 이 일에 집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삶에 헌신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에 헌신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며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열심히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며 우리가 변할 때 교회가 그렇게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화해의 직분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입니다. 우리 가슴에 아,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아주 중요한 사명이구나. 내가 이 사명을 정말 제대로 이루어야지. 그리고 내가 이 사명을 이루는 것은 사랑의 삶을 삶으로 가능한 것이구나. 우리 가슴에 그러한 분명한 그림이 새겨질 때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님 믿으세요. 믿음으로 예수님 전하시며 교회에 나와보세요 하는 그 한마디가 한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과 복의 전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 축제를 통하여서 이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룩하고 복된 삶으로 헌신하는 놀라운 축제 기간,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전도 축제 마지막 주일을 보낼 때는 우리의 모습도 좀 달라지고 사랑이 풍성한 복된 모습으로 변화되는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